먼저 다면, 먼저 동사로 이게 이게 이 단어가 다면이라고 음사되기도 하고 자면이라고 표현되기도 합니다. 사, 국어 사전에는 일단 자면하다는 것이 물이 가만히 두면 저절로 안에 있던 흙탕물들은 불순물들을 훅 가라앉아서 맑고 고요해진, 이게 자면하다는 말이 물이 맑고 고요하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름으로서의 다면은 그렇게 맑고 고요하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아까 연못에, 고요한 연못에 물이 맑으면 절로 애쓰지도 않아도 파란 하늘도 흰 구름도 지나가는 새도 온갖 동물들의 모습들도 거기 비치는 것과 같이 물이 맑고 고요하여 절로 만물이 그, 그 위에 거기에 비추는 상태를 다면이라고 이름합니다. 마음이 그와 같다는 겁니다. 공부에, 공부, 마음 공부를 함에 있어서 이런 마음이 정말로 다면한 것임을. 만일 뭐 동물이 와서 물을 훅 먹었더니 물이 출렁출렁출렁 해가지고 물결이 확 해서 거기에 막 조금 전에 비춰던 아름다운 풍경들이 깨져서 안 보일 경우에 빨리 이 출렁이는 것이 좀 사라지고 빨리 그 아름다운 경경이 빨리 나, 다시 보이기 위해서 출렁이는 물을 아이씨, 씨, 씨, 잔잔해라고 자꾸 물을 만지면 더 출렁이죠. 냅두면 절로 애쓰지 않아도 절로 고요하고 절로 맑아서 절로 애쓰지 않아도 절로 비춥니다. 그죠? <clears throat> 그와 같이 애쓰지 않아도 절로 들리잖아요. 마음 자체가 아는 성품인지라 애쓰지 않아도 절로 알아요. 근데 괜히 분별하여 절로, 아까 맑은 물에 비친 영상은 물 밖에 있나요? 물에 있나요? 물에 나타난 바죠. 그치? 물이랑 비친 영상은 거울과 영상과 같이 둘이 아니에요. 이 부분, 뒷부분 살펴보는 걸 하고 와 같이 물 자체가 스스로 고요하고 맑아서 스스로 비추는 것과 같이 물 자체가 본래 그런 것이기 때문에 애쓰지 않아도 된다는 말입니다. 그냥 가만히 있으면 절로 고요하고 맑아서 절로 비추는 것과 같이. 그게 다면, 다면함이란 어떻다? 스스로 허명하여 스스로 비춘다고. 물에 어떤 영상이 있어요? 없어요. 물에는 어떤 영상도 없어요. 그런데 인연이 되면 새도 비추고 동물도 비추고 나무도 비춰요. 다면한 물은 허명하여 스스로 비추는 것과 같이 마음에는 어떤 것도 없죠. 인연이 되면 이런 말을 하기도 하고 어 왔어요 라고 하기도 하고 춥다 하기도 하고 온갖 인연의 감응하에 절로 비추잖아요. 애쓰지 않아도 절로 비추는 일이에요. 그런지라 이로써 다면이, 다면이라는 말이나 마음이라는 말이나 진여라는 말이나 불성이라는 말이나 여래라는 말이나 주인공이라는 말이나 본래 마음이나 마음이나 말이나 똑같은 걸 가리키는 말이죠. 온갖 다양하게 아까 제가 이름이 셋이라고 했잖아요. 도산, 뭐, 뭐 벽담, 뭐 도유 이름을 뭐라 붙이든 같은 사람이죠. 와 같이. 그래서 이 마음을 뭐 거울에 비유하기도 하고 허공에 비유하기도 연꽃에 비유하기도 하고 다면함에 비유하기도 하고 한 것과 같이 이 다면함으로써 일체처를 대하면 마치 어떻게 일단 뭐 본문 살펴보면 어떻게 다면이라는 말을 잠깐 마음 우리가 익숙한 말로 마음이라는 말로 잠깐 바꿔보면 이 마음이라는 것으로서 일체처를 대하면 이것이 없고 이것이 아님이 없으며 낱낱이 해찰하고 낱낱이 명묘하며 낱낱이 진실하여 작용할 때에도 이것이고 작용하지 않을 때에도 이것이라 하니 손으로서 비대면 손으로서 비유하면 이것이 손이다라고 가르쳐 볼 게 있나요? 이게 손이면 이 뭉퉁한 게 손이면 이 뭉퉁한 거 인연이 닿으면 사라져 버리는데 넓적한 게 손인가요? 치워보니 넓적하면 사라져 버리는데 이게 손이다라고 딱 가르쳐 볼 건 없죠? 그죠? 그럼 어느 게 손이야? 이건 손이 아닌가요? 이건 손이 아닌가? 이건 손이 아닌가? 이것이 손이다라고 드러내 볼 수도 없고 이건 손이 아니다라고 할 수도 없죠.
그렇게 오직, 오직 손으로, 손, 오직 이것이 손이라고 할 것도 없고 이건 손이 아니라고 할 것도 없는 것에 이거하여 비로소 손을 알면 어떻게? 낱낱이 다 걸림이 없죠. 낱낱이 걸림이 없고 낱낱이 묘하고 낱낱이 진실하여 어떻게? 작용할 때도 손이고 작용하지 않을 때도 손이잖아요. 오직 손이 움직이기도 했다가 그치기도 했다가 하는 것이니까. 그런데 이게 손이다라고 딱 가르쳐 볼 건 없어요. 이건 손이 아니다라고도 가르쳐 볼 수도 없어요. 와 같이 마음도 그와 같아서 이게 마음이다라고 가르쳐 볼 수, 볼 게 없어요. 답답한 건 마음이 아니다라고 할 수는 없어요. 답답함이 마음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 사라져 버리니까. 답답한 건 마음이 아니라고 할 수는 없어요. 여기 밝아지면 낱낱에 걸림이 없어요. 답답하다 한들, 아, 짜증난다 한들, 불안하다 한들 전혀 걸림이 없잖아요. 걸림이 없잖아요. 그죠? 왜? 뭐, 뭐 뭔가 속박된 게, 속박된 적이 없으니까 걸림이 없는 거잖아요. 그죠? 어디도 묶이질 않으니까. 와 같이 어떤 마음 상태에 마음이 걸리겠어요? 또 뭐가 주먹이나 가위나 보자기 뭐가 있어야지, 뭐가 있어야지 손을 뭐 묶든지 손을 괴롭히든지 할 텐데, 여기 주먹이 있어요, 가위가 있어요, 보자기가 있어요? 그냥 잠깐 주먹, 가위, 보자기라고 그냥 이름 한 것뿐이지 이름에 해당한 게 뭔가 없잖아요. 뭐가 있어야지 문제를 일으키든지 뭐가 있어야지 뭔가 이렇게 막 얽어 묶든지 할 텐데 뭐가 있어야지. 와, 같이 짜증나가 있어야지 마음을 뒤흔들든 뭐 마음을 괴롭히든 할 텐데 뭐가 있겠어. 인연 따라 나타나지만, 가나다라가 나타나지만 어떤 말이 마음의 문제를 일으키겠어요. 여기에 대한 자기 본래 마음이 인연 따라 잠시 왔다가 인연 따라 가버리는 건 자기가 아닙니다. 그죠? 자기 성품이나 본래 마음이 아닙니다. 본래 마음이라는 말은 본래부터 있는 거고 늘 있는 거니까. 그죠? 짜증나는 본래 마음이 아니죠. 그지? 본래부터 있던 게 아니잖아요. 뭐가 본래부터 있던 거야? 태어날 때부터. 지금도. 어떤 아 짜증나는 아이고 괜찮아 하면 사라져버립니다. 그지? 근데 그래서 온 거니까 보내버릴 수 있는 거야. 없애버릴 수 있는 거예요. 생긴 거니까. 근데 결코 보내버릴 수 없는 거, 절대로 없애버릴 수 없는 거가 자신이에요. 본래 마음이고 자기 성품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보고 이렇게 듣고 춥다고 이렇게 이렇게 느끼고 아는 이건 태어날 때부터 있었죠. 이건 그지? 이건 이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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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이걸 어떻게 보내버리겠어? 이렇게 이렇게 보는 성품을 어떻게 보내버리겠어? 이건 보내버릴 수가 없잖아. 온 게 아니니까. 온 건 보내버릴 수 있어요. 근데 이건 태어날 때부터 있던 거잖아요. 본래부터 있던 거잖아요. 이건 보내버릴 수가 없어요. 태어날 때 응애 할 때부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말한 성품은 본래 있었죠. 응애 할 때부터 있었잖아요. 지금도 있잖아요. 말은 가나다라는 말은 막아버리면 사라져요. 근데 이렇게 이렇게 말하는 성품은 이게 있으니까 말도 하고 잠깐 말 없음을 하기 침묵도 하고 하는 거잖아요. 이름하야 이거를 그냥 보는 성품이니 듣는 성품이니 말하는 성품이니 아는 성품이라고 지금 각각 달리 말했지만 각각 다른 게 있는 건 아니죠. 하나의 성품이 이렇게 보기도 하고 듣기도 하고 말하기도 하고 느끼기도 하는 거죠. 이렇게 여실하게 아는 성품은 어떻게 보내버리겠어요?
이로써 일체처에 인정하면 아는 성품이라고 할 만한 것도 없고 이건 아는 성품이 아니라고 할 만한 것도 없어요. 여기에 대한 바른 믿음, 자기 본래 성품이 본래 청정하여 온갖 인연에 감응하여 불안해하기도 하고 편안하기도 하고 즐거워하기도 괴로워하지만 전혀 물듦이 없다. 아까 맑은 물이 파란 하늘을 비추든 흰 구름을 비추든 똥을 싸는 새를 비추든 전혀 온갖 영상을 비추지만 전혀 물듦이 없는 것과 같이, 와, 오늘 날씨 맑다 하든 오늘 날씨 왜 흐리노 하든 전혀 좋아지지도 않고 나빠지지도 않잖아. 여기 대한 자기 본래 성품은 스스로 청정하며 이거는 생겨나거나 사라지는 것이 아님을, 이건 본래부터 갖추고 있는 것임을, 이것이 있으니까 온갖 온갖 일들이 벌어지지만 전혀 동요함이 없음을, 이것이 있으니까 온갖 말을 하고 듣고 느끼고 온갖 만법이 가나다라가 이런 말미암은 것이고 답답하다가 이런 말미암은 것이고 모든 법이 다 이런 말미암아 드러나는 것임을, 잠깐 나타나고 답답하라는 잠깐 이 반연심만 여이면, 반연심만 환인 줄 알아서 반연심에만 속지 아니하면 본래 여여한 부처임을 확연하게 믿는 거야. 나의 성품이, 자기 성품이 부처의 성품과 조금 더 다름이 없음을, 본래 생멸함이 없고 본래 물듦이 없음을 확연하게 믿고, 내가 본래 생멸함이 없고 본래 좋아지거나 나빠짐이 없고 본래 걸림이 없거늘 왜 어리석게도 나의 본래 성품은 이제 망각한 채 잠깐 나타난 기분이나 생각을 안 줄 알아가지고 왜 괜히 요동치는 삶을 살았을까? 나도 부처와 다를 바 없는 자기 성품을 확연하게 깨달아서 여기 익숙해져가지고 더 이상 생각이나 기분에 시달리지 않은 삶을 살겠다라는 확고한 뜻을 갖추면 그것이 부처가 되고 조사가 되는 기분이라. 정말로 자기 성품이 본래 청정하고 본래 생멸함이 없음에 대한 확연한 믿음이 있나요?
저도 이 성품을 확연하게 실감을 하여 더 이상 나타난 바 영상에 속아서 요동치지 않는 삶을 살겠다라는 강한 발심의 뜻이 있나요? 그러면 시간의 차이만 있을 뿐 반드시 부처가 되리라. 자기 성품이 본래 애쓰지 않아도 절로 허망하게 분별하여 온갖 만상을 나누고 문제가 있는 것처럼 착각하는 거였지, 냅두면 절로 고요하고 맑아서 절로 비추는지라 애씀을 요하지 않는다. 마음의 힘을 수고롭게 하지 않아도, 애쓰지 않아도 절로 온갖 일들이 보이고 들리고 느껴지고, 하지만 보이고 들리고 느끼는 바에 전혀 걸림이 없음이 확연하다. 헛것이 헛것인 줄만 알아서, 환이 환인 줄만 알아서 환에 집착하지만 않으면 본래 걸림 없음을 안다. 손이 자신을 확인하는 길은 뭐예요? 모양에만 머물지 않으면 돼요. 전혀 애씀을 요하지 않아요. 모양이 머무르면 에이, 걔도 뭐예요? 아, 좋다라고 이렇게 모양이 머무르면 괜히 아무런 나빠짐이 없고 좋아짐이 없는 가운데 괜히 나빠진 양 좋아진 양 허망하게 있지도 않는 걸 있다고 여겨가지고 허망하게 집착하여 허망하게 걸리는 거예요. 있는 바 모양은 다 허망한 것이니 모양이 모양이 아님을 보면 진실을 보리라. 마음 깨닫는 길은 아, 답답해. 아, 빨리 답답하면 또 빨리 떨쳐버리고 싶고 나도 본래 마음을 깨닫고 싶다고 하면 안 되죠. 아, 이상한 거 말고, 아, 이거 말고 본래 손을 깨닫고 싶다고 하면 안 되죠. 그래서 말하고 있잖아요. 이것이라고 할 만한 것이 없고 이것이 아니라고 할 만한 게 없다고. 이게 손이라고 할 만한 게 없고 이건 손이 아니다고 할 만한 것도 없다고. 모양에만 머무르지 아니하면 오직 손의 작용일 뿐임이 확연해요. 작용을 해도 손이고 작용하지 않아도 손이고 손뿐이에요. 여기에 대한 확연, 바른 믿음과 바른 뜻을 확고하게 세우면 그것이 부처가 되고 조사가 되는 바탕이다.